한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최신 국내 트로트 가수 통합 인기 랭킹 top 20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위에는 전유진이 선정되었습니다. 트로스타 투표 사이트인 트로픽 1위에 선정되는 등 엄청난 인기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따로 배운 적도 없고 부른 기간도 안 되지만 노래 실력에서만큼은 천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신곡 연꽃을 발표하여 1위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19위에는 김다현이 선정되었습니다. 언니와 함께 청학동 국악자매로 알려져 있으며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3위를 수상하면서 유명해진 가수입니다. 탁월한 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불후의 명곡 녹화를 마친 모습을 보이는 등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8위에는 김태연이 선정되었습니다. 2012년 출생으로 판소리계 신동으로 불렸던 국인인 겸 트로트 가수입니다. 미국에서도 공연을 펼친 이력이 있을 만큼 실력이 뛰어난 가수이며 최근에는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기도 했습니다. 17위에는 은가은이 선정되었습니다. 락밴드 보컬로 활동한 적이 있으며 발라드를 비롯해 장르 폭이 굉장히 넓은 가수입니다. 미스트롯2에 출연하여 7위를 하면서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16위에는 김연자가 선정되었습니다. 원조 한류스타로 불리는 가수로 8090년대 일본에서 엔카의 여왕으로 불리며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후 한국에서 활동하던 중 아모르파티가 역주행하면서 다시 전성기를 맞이하였고 많은 방송에서 출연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15위에는 장민호가 선정되었습니다. 1세대 아이돌을 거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기까지 많은 경험이 있는 가수로 남자는 말합니다 라는 히트곡으로 가수로 활동하던 중 미스터트롯의 출연을 통해 대박을 치면서 현재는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14위에는 홍지윤이 선정되었습니다. 트롯바비로 경연대회에서 최종 2위로 많은 인기를 얻은 가수입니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으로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생인 홍주연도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13위에는 양지은이 선정되었습니다. 판소리로 다져놓은 탄탄한 기본기로 미스트롯2에서 1위를 하여 왕좌에 앉았으며 착하고 반듯한 이미지로 많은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5월 첫 미니 앨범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12위에는 박서진이 선정되었습니다. 별명이 장구의 신으로 장구를 이용한 퍼포먼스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가수입니다. 삼천포 소년으로 인각극장에도 출연한 적이 있으며 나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11위에는 진해성이 선정되었습니다. 2012년에 데뷔하였으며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쌓아온 가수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하였고 미스터트롯2에서 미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10위에는 정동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에서 수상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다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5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경남 하동에는 정동원길이 생겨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9위에는 영탁이 선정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일약 스타덤에 오른 가수입니다. 찐이야, 막걸리 한 잔 등 특유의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흥겨운 노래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특유의 재치스러운 입담으로 많은 예능 방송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8위에는 손태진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악가이자 크로스오버 가수로 팬텀싱어에 출연해 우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으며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하며 다시 한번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리얼 예능, 장미꽃필 무렵 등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7위에는 안성훈이 선정되었습니다. 2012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여 미스터트롯 1, 미스터트롯에서 진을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고음으로 노래 실력이 매우 뛰어난 가수입니다. 6위에는 장윤정이 선정되었습니다. 행사의 여왕으로 불리는 가수로 트로트하면 떠오르는 가수입니다. 데뷔곡인 어머나를 히트치고 연이어 2집, 3집도 성공하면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최근에는 예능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5위에는 송가인이 선정되었습니다. 국악인 출신의 트로트 가수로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1위를 하면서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고 있는 가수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수준급 무대를 보여주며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위에는 박지현이 선정되었습니다. 훤칠한 키와 훈훈한 얼굴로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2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로 광고계에서 수많은 러브콜이 오고 있습니다. 3위에는 김호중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이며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음악 콩쿠르에서 수상하여 스타킹에도 출연해 화제가 되었으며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4위를 하였습니다. 2위에는 이찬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여 3위 미를 차지하였습니다. 강아지상의 귀여운 얼굴과 시원한 창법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도원 차트라는 예능을 비롯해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에는 임영웅이 선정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를 차지한 이력이 있습니다. 트로트 분야 인기 차트 1위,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 1위, 솔로 가수 최초로 판매 첫 주 음반 판매량 100만 장 달성, 포탈 검색량 1위 등 모든 분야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트로트 가수 통합 최신 인기 순위 랭킹 top 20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